전기차 컨셉트카를 보여줄 겁니다. 여기 보세요. 이쪽에서 지금 보여준다고 하네요. 굉장히 신선한데요. 기아차 같지 않고 뭔가 미래의 자동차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기아차의 그 최근 들어서 기아차가 밀고 있는 fastback 스타일을 그대로 이어가고 있고요. 뒤쪽은 해치고 앞, 어, 사 인승 해치백으로 만들어졌네요. 어, 헤드램프는 지금 완전히 엘이디 면발광을 이용해서, 어, 정말 멋집니다. 표면은 굉장히 묘해요. 약간 이 컬러가 그냥 기존에 뭐 봤던 자동차 페인트가 아니라 약간 old한 느낌이 들게끔 마치 구리로 만들어낸 표, 표면 같은 그런 표면 질감을 내는 그런 coloring을 했습니다. 헤드램프 아주 인상적이네요. 정말 독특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please welcome Gregory Guillaume.
그레고리 기욤 디자인, 기아차 디자인 총괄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어, Vice President Design 기아 Motor Europe이라고 되어 있네요.
Well, good morning, everyone.
Vice President인데요. 이 차는, 아, 저를 찍고 있어요.
And understood, but at the same time, progressive and new.
네, 이 차는 카테고리를 파괴하는 자, 형식의 자동차라고 합니다. 약간 sleek한 디자인, 그리고, 어, 굉장히 다재다능한 자동차로 디자인했다고 해요.
The lighting system plays a key role in underlining the concept car's the flush-fitting Kia script on the front of the concept the driver approaches the car, followed by the bold new illuminated.
어, 굉장히 친근하고 다루기 쉬운 자동차로 만들어졌다고 하고요. 앞쪽에 라우, 라이트와, 왜 나를 계속 찍고 있는 거예요? 더욱, 더욱더 달리기 좋고 그리고 따뜻한 디자인, 그런 것들을 더 신경을 썼습니다.
We imagined a future where engaging and dynamic cars like this were an integral part of our transport requirements. So, it will come as no surprise then that we have named our new concept Imagine by Kia.
자, 어, 기아차가 지금 얘기하는 게 처음에는 굉장히 이성적이고 되게 굉장히 합리적인 자동차로 디자인을 설계를 했고요. 그리고서 이어서 자동차를 더욱더 emotion 위주로 감성적으로 흥미롭게 이렇게 디자인을 더 열정적으로 디자인을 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한번 좀 더 가까이 가서 지켜볼까요? 저쪽으로 한번. 어우, 이게 지금 이 주변 보시면 주변을 좀 찍어 주시겠어요? 와, 주변에 기아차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한데 불러 모을 수가 있나요? 네, 정확한 숫자는 알기 어렵지만 어쨌든 지금 기아차에 대한 관심이 이 정도로 뜨겁습니다. 한번 이쪽 한번 보시죠. 기아차 그레고리 기욤, 그레고리 기욤이 여기 있는데 그레고리 기욤 씨와 그를 둘러싼 여러 취재진들의 열기가 굉장히 뜨겁습니다.
I
This car is, is uh, just, you know, you know, Gregory.
Hey, good to see, good to see you again.
Good to see you. So I think and we thought we could actually use three dimensions.
Yeah. Uh, yeah.
So there are three layers of rings and they move out basically towards you when they're pulsing.
Sound wonderful. Yeah, sound wonderful. I cannot understand what is why.
But basically, when I, you know, when we started the project, I told my guys on the interior, I want something really a strong statement.
Ah, you do.
But I, and this is, this is with humor.
Ah, humor.
Of course, we will not go in production with twenty-one screens, but it's to make Tiger Mask, really.
Ah, <laughs> ah, tiger mask.
Yeah, so far we were always limited by the, the air cooling.
Really? 아, 네. 네. 수많은, 수많은 정말 그 제가 봤을 때는 이 그레고리 기욤이라든지 이분들 정말 대단한 분들인 게 기자 한 명 한 명에 대해서 너무나 친절하게 너무너무 감사하게 이렇게 대응을 해주세요. 어, 그래서 항상, 항상 깜짝깜짝 놀랍니다. 어떻게 이렇게까지 친절하게 해주시지? 이러면서. 네, 아마 그 이렇게 우수, 그 최고의 디자이너로 추앙받고 인정받는 데는 다 이런 배경도 다 있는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지금 여러분들 한국에서도 많이 보셨던 소울입니다. 소울의 전기차 버전. 소울의 전기차 버전이 여기 와 있고요. 오늘 여기에는 기아 프로시드가 나와 있지 않은 게 너무 아쉽네요. 오늘 press day에는 프로시드가 나오지 않았는데 아마 내일 나올 것 같아요. 그렇지만 어저께 살짝 찍어놨으니까 어저께 찍어놓은 걸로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으로 좀 가서요. 네, 어저께 다 봤던 그 기아 니로가 서 있고요. 니로 서 있고 니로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니로 전기차 이런 것들이 다 서 있는데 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자리를 떠나지 못하고 굉장히 어, 열심히 들여다보고 계세요. 어저께 좀 봐줬으면 좋겠다라고 하셨던 것이 있었는데 어저께 요걸 좀 봐줬으면 좋겠다라고 하셨던 분이 계세요. 댓글을 봤더니 여기 뒷좌석을 너무 안 보여줬다고, 뒷좌석에도 좀 앉아달라고 이렇게 말씀하셔서 뒷좌석에 제가 들어오겠습니다. 뭐 다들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인테리어예요. 이게 아니 뒷좌석에 이 에어컨 송풍구가 더 얇아졌네요. 손, 여기 수납 공간이 작아졌어요. 수납 공간을 굳이 작게 하고 여기를 조금 더 얄쌍하게 이렇게 디자인을 했네요. 이걸 작게 함으로써 얻어지는 게 뭐가 있었을까요? 아마 실내에서 딱 보면 어, 정말 멋있어졌어요. 소재가 저 앞에 있었던 소재가 제가 앞좌석으로 가서 한번 만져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뒷좌석에 앉았을 때 머리 공간이 굉장히 충분하다는 걸 느끼셨을 겁니다. 지금 기존에 있었던 니로보다 더 넉넉해진 것 같은 느낌마저 들거든요. 실제로 그렇진 않겠지만 시트가 더 낮아진 것 같은 느낌이야. 약간 전반적으로 이렇게 낮아졌어요. 이 부분이 좀 뭔가 바뀌었는데 뭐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미묘, 미묘하게 바뀌었습니다. 지금 또 요게 약간 여기다 턱을 만들어 놓았는데 이런 것들은 정말 디테일이거든요. 누가 이런 거에 신경 써? 아무도 신경 안 쓰는 곳에다가 이렇게 신경을 썼다. 그게 이제 니로의 어떤 특이한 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지금 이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서 여기 이렇게 턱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여기 그 충전이 어느 정도 됐는지를 보, 밖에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불이 하나, 둘, 세 개가 켜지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깜빡깜빡 하면서 저게 불이 뭐 충전이 덜 됐을 때는 하나, 충전이 더 되면 두 개, 충전이 더 되면 세 개, 뭐 이런 식으로 불이 켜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왜 저기 있냐면 밖에서 충전기를 꽂았을 때도 밖에서 보고 알 수 있도록, 안에 디스플레이를 보지 않고도 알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어, 인테리어에 여기 보면 크롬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지금 리얼 알루미늄이에요. 리얼, 이게 플라스틱이 아니고 리얼 알루미늄인데 이 정도 급의 자동차에 리얼 알루미늄을 쓰다니 지금 굉장히 좀 놀라운 부분인데요. 어, 플라스틱이겠지 설마. 네, 플라스틱일 것 같아요. 근데 너무나 진짜 알루미늄 같은 느낌이라서 어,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었지? 이건 정말 놀라운데요. 이 손잡이하고 지금 이거하고 둘 다 진짜 리얼 알루미늄이라면 대단한 그런 느낌, 대단한 겁니다. 그런 진짜 리얼로 착각할 만한 그런 디자인이에요. 송풍구 디자인 지금 너무 잘 돼서요. 쌍하게 들어갔는데, 근데 아쉬운 점은 송풍구가 기존에는 약간 비대칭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생겼었거든요. 그래서 좌우가 비대칭이다, 좀 이상하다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지금 송풍구가 이렇게 얇게 들어가면서 조금 더 세련되게 이렇게 변했습니다. 버튼들도 한 단계 내려왔고, 그러면서 다루기 편하게 이렇게 기어 노브에 손 대고서 누를 수 있을 만큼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어, 뭐 다이얼이라든지 이런 것들 위치 너무 좋고요. 이 위치들이 다 아주 절묘하게 잘 돼 있어요. 무선 충전 장치가 여기 들어갔고, 어, 이브이, 에이치이브이 하이브리드 모드, 전기차 모드를 선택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건 플러그인이니까요. 어, 전기차 모드를 선택해서 집에 마지막으로 집에 들어갔을 때, 어, 전기를 다 쓰고 들어가겠다, 나는 휘발유를 조금 더 더 안 쓰고 전기만 쓰고서 가겠다, 뭐 이런 경우에 이브이 모드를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브이 모드를 사용하면 그만큼 조용해지기 때문에 이웃에 폐를 끼치지 않는 부분도 굉장히 좋은 그런 점이라고 할 수 있죠. 어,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가운데 들어왔는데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하나, 둘, 세 개가 지금 들어 있습니다. 이 가장자리 양쪽에 있는 게 디지털, 하, 저게 디지털 모니터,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맞거든요. 지금 맞는데 음, 왜 저렇게 표시를 하는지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 가장자리에 있는 게 지금 모니터의 영역인데 그렇게 완전히 모니터처럼 쫙 보이진 않고, 어, 마치 그냥 네, 고정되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독특한데요. 네, 어, 제, 이게 뭔지 이 부분이 정확하게 알기는 어려운데요. 어, 제 차 같은 경우는 비엠더블유 오래된 차 같은 경우는 이게 내기순환 모드예요. 그래서 이 버튼하고 같은 역할을 하는데 사실상 요게 달리면서 굉장히 많이 쓰는 버튼이거든요. 앞차가 매연을 뿜거나 하면 바로 누르잖아요. 근데 요걸 누를 때 찾아서 눌러야 되니까 불편해요. 그래서 운전하면서 요 버튼이 여기 있으면 좋겠다, 내기순환 모드가 여기 있으면 정말 좋겠다라고 했는데 그게 여기 들어온 건가요? 아니면 혹시 이게 어, 뭘까, 이게 혹시라도 어, stop and go 같은 거를 켜고 끄는 기능일까요? 정확한 건 모르겠는데 내기순환 버튼이라면 굉장히 잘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 니로의 새로운 모습은요, 요 가장자리를 봤을 때 양쪽 도어나 이런 것들 변화가 없어요. 이 손 핸들도 거의 비슷하지만 약간 달라졌습니다. 어, 그리고 이쪽을 보면 디스플레이가 지금 기존에 비해서 훨씬 커진 거죠. 지금 보면 아, 시원시원합니다. 이렇게 커, 야, 이거는 세 단계로 나눠도 충분한 그런 공간을 갖고 있어요. 어, 근데 왜 지금, 아, 지금 이거는, 어, 실제 양산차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오해 없으시기 바라겠어요. 지금 스르르릉 나왔는데 <laughs> 정상적인, 뭐, 정상적인 차는 이러지 않겠죠. 뭔가 아무튼 이런 상태로 나타나고 있고요. 뭐, 아, 시원해. 확실히 이 정도는 돼야 돼, 디스플레이가. 이 정도는 돼야 되는 생각이 들고요. 어, 멋있네요. 전반적으로 이 차 참 멋있다, 이런 느낌이 드는 자동차입니다. 네, 원래 니로가 electric parking brake가 아니고 foot brake였죠. 어, electric parking brake가 새로 생긴 거, 요것도 좀 독특한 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아, excuse me.
Dry, you'd have to go down.
Yeah, yeah, yeah.
So here it's like much easier to see it.
아, 음, 네, thank you very much.
So if you want to take a seat, right? Yeah. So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 감사합니다. Thank you.
Bye bye.
Bye.
무슨 버튼이래요?
아, 에이씨 그 air circulation 버튼이 맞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실내의 공기를 이렇게 딱 그 터널을 지나거나 할 때 바깥 공기가 들어오지 않게 하는 버튼. 그러니까 따로 찾아서 누르지 않고 굉장히 자주 쓰는 버튼이니까 거기 있는 거고요. 어, 계기판과 그 옆에 있는 디스플레이를 굉장히 똑같은 eye level을 맞춰서, 그래서 운전하다가 바로 옆에서 바로 볼 수 있게, 이렇게 내려서 보는 게 아니라 이게 올려서 보는 것도 아니고 바로 계기판을 보면서 옆에서 그냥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레벨을 맞춘 것도 있다고 해요. 자, 그럼 저쪽으로 더 넘어가 볼까요? 네, 정말 여러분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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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리셨잖아요. 기아차 로고, 기아차 로고 도대체 너무 마음에 안 든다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사실. 근데 기아차 로고가 바뀔 생각을 절대 안 했잖아요. 드디어, 드디어 이제 새로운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기아차 로고가, 기아차 로고가 바뀌었어요.
기아차 로고가 바뀌었어요. 이제 동그라미 안에 기아를 쓰는 게 아니라 기아를 그냥 글씨로 네모 안에다 쓰는 방식, 기아가 빛나게끔 저렇게 디자인하는 방식, 어, 굉장히 독특한 그런 디자인으로, 어, 다시 로고를 만들었습니다. 어, 정말 멋있는데요. 기아, 케이아이에이라는 저 로고 세 글, 세 글자가 정말 아름답게 빛납니다. 기아라는 그 뭐 실제로 지금은 그냥 케이아이에이를 쓴 거예요. 근데 지금 저거는 그게 아니라 그래픽으로 기아라는 걸, 기아라는 글씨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기아라는 걸 알아볼 수 있게끔 한, 마치 상형 문자 같은 굉장히 미래의 어떤 미래인들이 써놓은 것 같은 그런 글씨로 그렇게 써놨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모르겠네요. 미래의 자동차로 새롭게 태어난다는 이미지로 저렇게 디자인을 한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앞으로 기아 로고가 저렇게 바뀌면 기아의 이미지가 완전히 뒤바뀔 수 있는, 완전히 새롭게 태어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유럽에서 지금 기아차가 굉장히 잘 팔리고 있거든요. 굉장히 잘 팔리고 있어서 조금 지나친 도전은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조금은 해보게 됩니다. 어쨌든 굉장히 아름다운 자동차에 저 로고가 그 최종적인 마무리를 잘하고 있는 것 같네요. 아까 그레고리 기욤의 얘기에 따르면요, 저 안에 지금 디스플레이가 있는데요. 어, 지금 그 운전대 앞에 있는 저 디스플레이를 잘 보면 그 이십일 개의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십일 개의 디스플레이나 저기 있을 필요가 있냐 그랬더니 있을 필요 없지. 우리 자동차 회사들이 저렇게 디스플레이를 많이 붙이는 거에 대해서 우리 약간 유머러스하게 비꼰 거야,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니, 자기, 자기가 만들어 놓고 자기가 비꼰다고 하면 그거 좀 이상하긴 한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 오늘 기아차 부스 프레스 데이에는 이런 식이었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김한용이었습니다.